삼성전자 갤럭시 S24 플러스 자급제는 스타일과 성능을 모두 갖춘 혁신적인 스마트폰입니다. 6.7인치의 다이내믹 아몰레드 2X 디스플레이는 최대 2600니트의 밝기로 햇빛 아래에서도 선명한 화면을 제공합니다.
Artlist.io.
4900mAh의 대용량 배터리는 장시간 사용을 가능하게 하여 게임과 스트리밍을 즐기기에 최적입니다. 옥타코어 프로세서와 12GB 램으로 빠른 멀티태스킹을 지원하며 5000만 화소의 후면 카메라는 뛰어난 사진 퀄리티를 자랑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사용자들은 디자인과 성능에 높은 만족도를 보이며 자급제의 비용 효율성 덕분에 더욱 매력적인 선택이 됩니다. 지금 바로 갤럭시 S24 플러스로 새로운 모바일 경험을 만끽해보세요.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